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군 열네 마리가 출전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마 윤태혁 기수의 오페라 여왕이 선행을 모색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마 문정균 기수의 압권도 가세합니다. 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십삼 번마 이혜리 기수의 에너테인도 선두권 가세하면서 일 번, 사 번, 십삼 번 네 마리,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바깥쪽에서 십일 번마 정평수 기수의 사군육진이 따라붙습니다. 일 번, 십삼 번, 사 번, 팔 번, 십일 번 다섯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삼 번마 김혜선 기수의 슈퍼블루와 십 번마 이규혜 기수의 불꽃나라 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윤태혁 기수의 오페라 여왕입니다. 이 마신 정도 거리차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십삼 번마 이혜리 기수의 에너테인이 그 뒤를 따르고 안쪽에서 사 번마 문정균 기수의 압권이 삼 위로 그 뒤를 팔 번, 삼 번, 십사 번 등이 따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윤태혁 기수의 오페라 여왕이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약 이 마신 정도의 우세 계속해서 이어갑니다. 사 번마 문정균 기수의 압권이 이 위로 따라붙고 그 뒤를 십삼 번마 이혜리 기수의 에너테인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십삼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결승선 전방 이백 미터점을 먼저 돌파하는 일 번마 윤태혁 기수의 오페라 여왕입니다. 경주 초반부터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 뒤를 사 번, 십일 번, 팔 번 등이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. 결승선 전방 팔십 미터점 돌파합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윤태혁 기수의 오페라 여왕을 넘어서는 칠 번마 박태종 기수의 오병이어로 바뀌었고 그 뒤를 바깥쪽에서 십일 번마가 따릅니다. 칠 번, 십일 번, 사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 일 경주 칠 번 박태종 기수의 오병이어가 추입으로 역전을 이끌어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. 경주 중 십이 번마 최범영 기수의 대쌍뜨 기수 낙마했습니다.